안녕하십니까. 쇼핑몰 운영해볼과 강의를 준비한 강사 김의환입니다. 무대에 많이 서보지 않아서 약간 서투르지만 많이 이해해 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내용은 네이버 쇼핑에 있는 스마트 스토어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쇼핑몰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인가, 그 내용을 한 달간에 걸쳐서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강사 소개 잠깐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퇴직한 회사는 공법단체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아이티 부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은퇴를 하고 일 년 정도 아이티 선교회에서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기부하였습니다. 내용은 스마트폰에 있는 일반 사진을 그 컴퓨터에다 옮겨서 이걸 편집해서 영상을 만드는 그 과정이었는데요. 일 년 과정을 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봉사상도 수여받았었습니다. 그때 많이 이게 헌금 거친 걸로 그 저기 아프리카 선교회 같은데 좋은 일도 많이 했었고요. 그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 자격증으로는 국가공인, 피씨 정비사가 있습니다. 네트워크 관리사 있고요. 그다음에 직업 능력 개발 훈련 교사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현재는 모세스로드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물론 이거 말고도 쇼핑몰을 현재 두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스마트 스토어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인지 그 내용을 일단 담아봤습니다. 현직에서 쇼핑몰을 경험해본 모든, 모든 경험을 처음 쇼핑몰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함께 공유해보고자 이 강의를 시작하였는데요. 처음에 제가 떨리는 마음으로 왜 네이버 쇼핑몰을 운영해야 될까 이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저와 함께 이 강의에 참여하시게 되면 왜 제가 이 네이버 쇼핑몰을 주장하게 됐는가 아시게 될 것입니다. 네이버 쇼핑몰에는 잘 만들어진 플랫폼이 있습니다. 즉, 우리 같은 판매사들이 용이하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죠. 첫 시간에는 그 내용들이 들어있을 것이고요. 둘째 시간에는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키워드인데요. 네이버는 검색입니다. 어떻게 언어를 쓰면 검색이 잘 될 것인가, 그 내용을 둘째 주에는 포함되어 있는데요. 대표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것과 세부 키워드, 일종 연관 검색어인데요. 그걸 잘 조합을 해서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올 수 있게 만드는 키워드 전략이 둘째 주 강의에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품을 등록을 하게 될 텐데요. 그렇다면 상품을 등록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인가? 물론 네이버 쇼핑에 있는 매뉴얼을 참고하시면 되겠지만 너무나 방대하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꼭 잊지 말아야 될 몇 가지만 제가 키포인트를 좀 조합을 해봤는데요. 다른 건 다 잊어버리셔도 요거만큼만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의 상품이 바로 그 앞으로 고객님들께 검색이 될 것입니다 라는 과정이 삼 주차에 있, 있습니다. 물론 상품이 등록된 다음에 또 중요하겠죠. 필요하다면 우리는 광고도 해야 되, 됩니다. 네이버에서 원하는 전략은 바로 광고인데요. 그렇다고 처음 사업하시는 분들에게 비싼 강의를, 비싼 강, 비싼 광고를 할 수는 없겠죠. 바로 매우 저렴한 광고, 키워드 광고에 대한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물론 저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판매가 됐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네 번째 주, 사 주 차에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쇼핑몰의 문제점들을 저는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것을 만약에 하지를 않으신다면 여러분들은 오히려 또 많은 후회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또한 제가 함께 공부해왔던 분들도 많이 탈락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왜? 그 많은 고객님들께서 다 좋아하지는 않으십니다. 바로 클레임이죠. 여러분들이 운전하다가 잘못 신호 위반을 하면 바로 벌점이 있듯이 네이버 쇼핑에도 벌점 제도가 있습니다. 물론 페널티라는 것이 너무 과다하지는 않지만 소홀한 걸 놓치다 보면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은 손실을 보게 될 수가 있습니다. 불의하게도 어떤 벌점이나 벌금이 과다해지면 쇼핑몰을 운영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저와 함께 이 사 주차 기초적인, 기초적인 과정이지만 쇼핑몰 운영해볼까 궁금해하고 의문을 가지셨던 분들이 저와 함께 사 주를 지나신다면, 자, 그렇다면 쇼핑몰을 운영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바뀌실 것입니다. 잘 준비된 이 사 주차 강의, 저는 팔월 삼일 날 여러분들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